오늘 AWS Community Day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AWS 사용자 모임에서 운영진을 맡고 있는 류한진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여러분한테 우리나라 최고의 최대 클라우드 커뮤니티를 소개해드리려고 올라왔는데요. 예, 연간 백 회 이상 모임 갖고 총 회원수 만 천 명이 넘으며 소모임 이십 개 이상 운영하고 있는 모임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AWS 케이알유지입니다. 이 AWS 케이알유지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국내 AWS 학습 및 정보 공유를 위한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별, 분야별 소모임 운영하고요. 분기별, 반기별 컨퍼런스도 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네트워크 모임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지역별, 분야별 소모임을 말씀드리자면 지역별로는 강남 비기너, 구로 디지털, 판교 모임이 있어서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곳에 가까운 모임에 참여하실 수도 있고요. 분야별로는 아키텍처, 컨테이너, serverless, data science, enterprise, 경력 개발, 자격증 모임이 있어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소모임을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대학생 모임과 주니어 모임이 있어서 자신이 관심 있으시면 참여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소모임들은 누구나 조직하실 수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AWS 사용자 그룹 운영진에게 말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AWS 케이알유지는 연간 큰 행사로 Community Day와 Hands-on Labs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하고 있는 이 Community Day 행사도 그의 일환입니다. 저희는 일 년에 두 번씩 소모임의 우수한 발표를 모아서 이렇게 외부에 공유하는 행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Hands-on Labs로 저희들이 직접 만든 hands-on 가이드로 실습을 진행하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무려 아홉 번이나 진행을 해서 오백 명이 실습을 듣고 가시는 큰 행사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대학생 모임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에이유에스지라고 대학생들을 위해서 소수 선발을 하여 직원들의, 직원들과 저희 운영진이 멘토링을 해서 이제 케이알유지 활동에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AWS 코리아와 협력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AWS Summit이나 DevDay에 커뮤니티 트랙을 운영한다든가 각 부스, 모, 행사에 사용자 모임 운영, 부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re:Invent 참관 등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활발하게 해외 AWS user group과 교류하고 있는데요. 해외 행사에 발표로서 참여하기도 하고요. 해외 커뮤니티 행사를 참관하기도 하고 특히 요즘은 APAC 커뮤니티들과 활발하게 행사를 하면서 이천십칠 년에는 저희 서울에서 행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AWS Community Hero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정민영님, 그리고 박상욱님, 그리고 최근에는 김성훈 교수님께서 커뮤니티 히어로로 현재 활동 중에 계십니다.
이렇게 에이더블유에스 케이알지가 다양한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더 많은 분들이 같이 저희와 함께 배우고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슬랙 등을 통해서 혹은 슬랙 운영 등, 운영이나 참여를 통해서 더 함께 에이더블유에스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좀 더 배우고 서로 알아가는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제 행사 발표뿐만 아니라 밖에 소모임 부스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아키텍처랑 serverless, 컨테이너, 그리고 data science 모임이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꼭 부스에 들려서 어, 해당 동향이나 소모임 활동 등에 대해서 꼭 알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Community Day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으로, 다음 순서로 에이더블유에스 Tech Evangelist인 윤석찬님을 모셔서 keynote를 듣도록 하겠습니다.